안녕하세요, 닥터원리입니다. 오늘은 왜 시술을 반복하면 얼굴이 어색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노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노화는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눈 밑, 팔자, 마리오네트 등 여러 부분에서 지방이 빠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얼굴이 턱라인, 광대 등이 처져 내려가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피부가 얇아지고 모공이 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검버섯이나 기미 등 색소가 더 생기게 됩니다. 대체로 한국에서는 이런 순서대로 이 네 가지를 차례대로 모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비자들께서 이 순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하나만 반복적으로 시술하고 나머지를 방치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얼굴이 어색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인상이 어색하게 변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눈 수술이나 눈밑 필러가 잘못되어서 라운드한 눈이 너무 일자로 변한 경우입니다. 라운드한 눈밑 선이 일자로 변하면 인상이 세 보이고 화난 듯한 인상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50대 중반 이후에서 처진 곳을 먼저 당기지 않고 꺼진 곳을 과도하게 채웠을 경우입니다. 다음 사진에서 보시듯이 얼굴에 처짐과 꺼짐이 동시에 있을 경우 반드시 처짐을 당겨서 리프팅으로 해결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꺼진 곳을 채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짐과 꺼짐이 동시에 있을 경우 처짐을 해결하면 꺼지는 정도가 상대적으로 완화되기 때문에 이때 필러 사용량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얼굴이 어색해지는 것을 막으려면 필러 사용량은 가급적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우는 것만 반복하면 얼굴은 반드시 더 많이 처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마 시술을 과도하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마 시술은 반드시 이마를 가로로 3등분해서 위쪽 3분의 1에 하이라이트를 주고 나머지는 매끄럽게만 하시는 것이 좋은데, 아래쪽 3분의 1의 볼륨이 너무 많아지면 너무나 성형한 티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얼굴이란 내 고유의 인상이 변하지 않으면서 5년 전으로 작고 매끄럽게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작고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얼굴을 얻으시려면 노화의 원인 4가지를 차례대로 적당한 간격으로 시술하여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